네, 지금 차나칼레 대교라는 곳을 건너고 있습니다. 여기 차나칼레 대교는 차나칼레에서 갈레볼루라는 도시로 이동을 할 때 여기를 건너야 하는 다리인데, 사실은 이 다리가 생긴 지가 얼마 안 됐다고 합니다. 2020년도에 이 다리가 완공이 됐고, 이 다리를 만든 회사가 한국의 SK 계열사의 건설사가 중심적으로 이 다리를 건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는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라고 해요. 현수교라고 하면은 중간에 있는 큰 기둥 두 개의 거리가 가장 먼 다리라고 해요. 세계에서 가장 긴 현수교라는 타이틀을 얻게 되었고, 또 한국 회사가 만들었다고 하니까 이 다리를 또 안 건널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번 건너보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다리를 건너가는 것보다 밑에서 배를 타고 가는 게 요금이 더 저렴하다고 해요. 근데 그래도 와봤으니까 이제 배를 타고 가는 것보다는 그냥 차를 타고 다니니까 이 다리를 건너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다리를 건너게 되었습니다. 지금 거의 다 건너왔거든요. 지금 다 건너와서 통행료를 내는데 돈을 어디서 내냐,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냥 아무 데서나 돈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왜 돈 안 내지? 뭐야? 왜 돈 안 내? 저 뒤에 사람들 돈 안 내는데? 뭐지? <laughs> 완전 땡 잡았는데? 제가 인터넷 검색해봤을 때 200리라를 내야 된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지금 돈 안 내고 건너왔어요. 다리 건너오길 잘했네요. 배 안 타고 가길 잘했어. 왜 안 내지 돈을? 이해할 수가 없네. 뭐야, 여기도 돈 안 내는데? 왜 돈 안 내지? 여긴 내겠지 설마. 아, 200리라 맞습니다.
Hoş geldiniz.
Merhaba.
Merhaba.
Teşekkürler. 아니나 다를까 200리라 냅니다. 괜히 좋다 말았네요. 저 앞쪽에서 돈을 안 내길래 돈 안 내는 줄 알았는데 200리라입니다. 200리라. 어제 여기 <clears throat> 촐루라는 도시 근처에 있는 해변에 캠핑장이 있어가지고 캠핑을 하러 왔습니다. 어제는 좀 저녁에 도착해가지고 잠시 잠만 자고 가는 거고, 여기 캠핑장이 조금 좋아가지고 카메라에 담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쪽 옆으로 가면은 바로 옆에 해변이 있는데 여기도 여름에 오면은 사람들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지금 시즌이 아니어가지고 보면은 이쪽으로 해변으로 내려가가지고 여기는 물에 조금 이끼 같은 게 많은 것 같아요. 물을 보면은 약간 초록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다리 같은 게 있어서 저기서 다이빙하고 놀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이제 캠핑 사이트예요. 텐트 치고 잘 수 있는 공간이고 이제 이스탄불을 향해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이스탄불까지는 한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스탄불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탄불에 잘 도착해가지고 좀 쉬었습니다. 여기가 캠핑장인데 카라반 캠핑장이에요. 여기 보면은 유럽에서 캠핑카 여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이 번호판을 봐도 슬로베니아, 그리고 뭐 헝가리, 폴란드, 그리고 뭐 프랑스, 여긴 네덜란드, 여기도 프랑스, 폴란드, 이제 각국 유럽에서 많은 분들이 캠핑카를 타고 이렇게 이스탄불 시내에서 카라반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에 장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안에 뭐 세탁기도 사용할 수 있고 화장실하고 샤워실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도심 완전 한복판이에요. 파티라는 곳인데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이스탄불에서 중심가가 나오거든요. 볼만한 게 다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리 같은 거 너무 좋습니다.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이제 여기가 풋살장이고 여기는 좀 괜찮은데 이제 여기도 운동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시끄러워요. 여기 캠핑장 재밌는 게 <laughs> Hello, 고양이들이 진짜 많아요. 이야, 너무 귀엽다.
<laughs> 개냥이들인데 완전? 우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예. <laughs> 진짜 귀엽다. 지금 길을 걷고 있는데 지금 차가 엄청 빵빵거리고 혼잡해요. <laughs> 진짜 광란의 이 터키의 교통입니다. 오늘 이렇게 차들이 빵빵거리고 시끄럽냐면은 여기 이스탄불에서 저기 깃발 보이시나요? 자동차? 페네르바체랑 베식타스랑 축구 경기가 있었습니다. 사람들 지금 보세요. 오늘 축구 경기가 있었는데 베식타스가 이겼대요. 베식타스 팬들이 지금 자동차에서 깃발 흔들고 막 빵빵대면서 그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터키는 특히나 축구에 진심인 나라입니다. 그래서 엄청 과격하고 빵빵대는 사람들 다 그 베식타스 축구 팬들입니다. 그래서 깃발 하나씩 다 들고 있어요. 풍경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축구에 진심인 나라. 엄청 시끄러. 이제 지하철을 타고 한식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뒤쪽에 <laughs> 시끄러워. 여기는 이스탄불 대학교라고 해요. 어마어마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쪽으로 쭉 가서 지하철을 타고 한식을 먹으러 갈 거예요. 요즘에 거의 한 끼나 두 끼 정도만 먹고 있는데 오늘 이제 한식 먹고 조금 <laughs> 아껴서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저의 여기 터키에서의 마지막 만찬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지금 이제 한식당에 거의 다 와갑니다. 제가 오늘 갈 식당 이름은 서라벌이고, 제가 여기 가는 이유는 이제 터키가 이슬람 국가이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쉽게 찾을 수가 없어요. 한식당들이 많이 있긴 한데 돼지고기를 파는 곳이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거의 유일하게 뭐 평점도 좋고 그런 식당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제가 순댓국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메뉴에 순댓국을 팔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요, 서라벌. 지금 점심때 와가지고 사람이 많진 않네요. 봐볼게요. 메뉴가 진짜 많아요. 여기 있어. 순대국밥. 좀 비쌉니다. 그래도 먹어야지. 여기서 마지막으로. 순대국밥.
순대국밥을 시켰는데 한식집이라서 한글로 주문을 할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반찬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콩나물, 그다음에 깍두기, 묵은지 깍두기, 그다음에 김치, 오이소박이, 계란말이 그리고 나왔습니다. 순대국밥 건더기를 한번 봐야죠. 순대가 들어있긴 해요. 근데 그게 없네요. 부속물들이 없어요. 제가 아는 순댓국과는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먹어볼게요. 지금 순댓국을 먹고 나왔습니다. 솔직한 맛평가를 하자면은 좀 실망했어요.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와서 그런지 좀 실망이 컸습니다. 일단 국물 자체도 순댓국이 아니에요. 돼지의 뼈를 깊게 우려내 가지고 만든 그런 국물이 아니었고, 약간 매운탕 느낌 나는 그런 국에다가 부속물도 하나도 없고 순대도 그냥 분식점에서 파는 그런 순대 같은 거 몇 개 썰어 놓고, 가격도 비싸요. 가격도 297리라를 받더라고요. 제가 카드 결제를 했는데 뭔가 제대로 된 순댓국이라면은 아까운 생각 안 하고 먹었을 텐데 너무 가격이 사악하고 맛도 별로였어요. 좀 실망이 컸습니다. 유럽 가기 전에 마지막 한식이라 생각하고 먹었던 건데 좀 실망이 커가지고 좀 충격적이에요. 그래도 남기지 않고 다 먹었습니다.